엄마와 딸이 함께 읽는 콜롯새 성도들에게 3장.
그러므로 만일 여러분이 마시아와 함께 일으켜졌으면 위에 있는 것들을 찾으십시오. 그곳은 바로 마시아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신 곳입니다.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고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참으로 여러분은 죽었고 여러분의 생명이 마시아와 함께 하나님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이신 마시아께서 드러나실 때에 여러분도 그와 함께 영광 가운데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의 것들, 곧 음행과 부정과 정욕과 악한 욕망과 탐욕을 죽이십시오. 이런 것은 우상 숭배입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하는 아들들에게 임합니다.
여러분도 전에 이런 것들 속에 살 때 이런 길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여러분은 이 모든 것, 곧 화와 분노와 악과 하나님 모독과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부끄러운 말을 벗어버리십시오.
서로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옛사람을 그 행실과 함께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새 사람은 자신을 창조하신 분의 형상을 따라 지식으로 새로워집니다.
여기에는 헬라인이나 예후다인이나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야만인이나 스쿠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구별이 없고 마시아께서 모든 것이며 모든 것 안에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로서 자비와 선함과 비천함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 입으십시오.
누가 누구에게 불평이 있으면 서로 참고 스스로 용서하기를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여러분도 용서하십시오. 그러나 이 모든 것보다 사랑을 더하십시오. 사랑은 완전한 끈입니다.
마시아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속을 다스리게 하십시오. 이를 위하여 여러분이 한 몸으로 부름받았으니 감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마시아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풍성히 거하기를 빕니다. 모든 지혜로 서로 가르치고 권고하며 시들과 찬송들과 영적인 노래들을 부르며 여러분의 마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십시오.
그리고 말이나 일이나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아내들이여, 주님 안에서 마땅한 일로서 남편들에게 순종하십시오.
남편들이여, 아내들을 사랑하고 가혹하게 대하지 마십시오. 자녀여, 모든 일에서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참으로 이것이 주님 안에서 기쁜 일입니다.
아버지들이여, 여러분의 자녀를 화나게 하지 마십시오. 그들이 낙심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종들이여, 육신의 주인들에게 모든 일에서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눈가림으로 섬기지 말고 주님을 경외하는 순전한 마음으로 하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 목숨을 다해 일하십시오. 여러분이 주님께로부터 유업을 상으로 받을 것을 아십시오. 여러분은 주 마시아를 섬기고 있습니다.
참으로 해를 끼치는 자는 해를 끼친 것을 대받을 것입니다. 여기에는 사람 차별이 없습니다. 아멘.
아멘.